네, 안녕하세요. 겜생입니다. 채집을 하면 좋은 점, 채집을 꼭 해야만 하는 이유. 채집을 하면요, 이제 채집 재료만 얻는 게 아니라 역으로 이제 부가적으로 포크룬의 외형 꾸미기를 별도로 또 간혹 운이 좋으면 하나씩 하나씩 먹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세 개 정도 먹은 상태인데 조금 모았는데 지금 세 개가 모인 상태고요. 그만큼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꼭 외형을 중요하진 않은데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외형이 차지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채집을 하면 이것도 주기 때문에 얻는 게 많으니까 한 번 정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모아봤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이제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이제 이런 게 나옵니다. 최소 이거 빼고 다 파란색 외형이 나오고요. 간혹 이제 날개가, 이 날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제 그래서 날개가 있으면 이 수집으로 해서 비행 시간이 좀 늘어나기 때문에 생각보다 날개의 비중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드나 그런 걸 채집할 때 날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날개가 나오면 진짜 좋은 겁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아, 이런 게 나왔네요. 이게 이렇게 해서, 음, 채집에 필요한 점, 하면 좋은 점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겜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